안녕하세요, 이햇살입니다. 오늘은 제가 필레아페페를 키우면서 느낀 점이나 경험했던 것들 이야기해드리고요. 필레아페페가 자구를 아주 많이 지금 키우고 있어요. 그래서 모체가 힘들어할 것 같아서 자구들 다 분리시켜서 대가족을 만들어 볼 거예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필레아페페는 동글동글한 이파리가 이렇게 눈으로 보기에도 편안하고 보기에도 너무 귀여워서 키우시면서 이렇게 미소를 짓게 하는 식물 중에 하나인데요. 중국에서는 돈나무라고 해서 집집마다 키우면서 좋은 기운을 끌어들이는 그런 식물이라고 해요. 저도 너무너무 좋아하는 식물이고 이웃님들께서도 함께 키우시면서 좋은 기운 많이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필레아페페는 출산드라라는 별명이 있을 만큼 이렇게나 자구들이 흙 속에서 계속 올라오는데요. 번식력이 아주 최고랍니다. 지난 유월 달에 이런 모습으로 저희 집에 왔었어요. 중심 목대가 아예 없는 아이였는데 지금은 중심 목대가 이렇게나 많이 자라서 한 다섯 배쯤은 자란 것 같아요. 지금 모습이 한 팔 개월 정도 자란 모습이고요. 필레아페페는 성장이 굉장히 빠른 식물이에요. 겨울 동안에도 계속 새 잎을 올려주면서 성장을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작은 포트에 있는 몇천 원짜리 필레아페페 구매하셔서 키워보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월동 온도는 최저 십 도씨 지켜주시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봄, 여름, 가을은 베란다에서 빛을 받게 해주고 겨울에는 무조건 실내로 들여서 안전하게 키우고 있어요. 이 아가들은 제가 자구를 떼서 작은 토분에 이렇게 심어주었는데요. 문구점에 가니까 이런 눈이 팔더라고요. 그래서 눈을 붙여주니까 더 귀여운 거 있죠. 너무 깜찍하죠? <laughs> 필레아페페를 키우시다 보면 이렇게 동글동글 예쁘고 매끈한 잎이 나오기도 하지만 가끔 이렇게 울퉁불퉁하고 구겨지거나 접혀있는 잎이 나오기도 해요. 이런 경우에는 대부분 빛이 부족해서 광량이 부족해서 이렇게 잎이 펴지지 않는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봄부터 가을까지 베란다에서 빛을 보여줄 때는 이런 잎이 나오지 않았는데 겨울에 제가 실내로 들이면서 광량이 부족하니까 바로 이런 잎들이 나오더라고요. 필레아페페는 음지에서 자랄 경우에는 줄기가 가늘어지고 약해지고 웃자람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베란다에서 햇빛을 창문으로 통해서 들어오는 햇빛을 많이 보여주셔야 아주 짱짱하고 건강하고 튼튼하게 자랄 수가 있답니다. 그리고 잎 모양도 동글동글하게 예쁘게 나오고요. 이 아이는 햇빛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햇빛 쪽으로 이파리를 돌리는 습성이 있어요. 그래서 필레아페페를 주기적으로 돌리시면서 수형도 잡아주시고 잎에 골고루 햇빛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필레아페페 잎 뒷면을 보시면 이렇게 하얀 점이 콕콕콕콕 박혀 있거든요. 이걸 보시고는 벌레가 생겼는 줄 아시고 깜짝 놀라시는 경우도 있고 저한테 문의를 주셨던 경우도 있으세요. 그래서 저도 알아봤는데 유난히 다른 식물에 비해서 넓은 기공을 가지고 있는 필레아페페라고 합니다. 절대 놀라지 마세요.
필레아페페 물주기는요, 속에 있는 흙까지 완전 바싹 마른 다음에 주시면 되시고요. 물을 자주 주시게 되면 잎줄기가 길어지면서 웃자라면서 아래로 처지는 현상이 발생하기도 하니까 짱짱하게 키우기 위해서는 햇볕을 많이 보여주고 물은 바싹 마른 다음에 주시면 되세요. 필레아페페 자구들을 모두 떼서 분리시켜 줄게요. 그리고 자르는 도구는 소독 먼저 해주시고요. 끝이 뾰족하고 작은 가위로 잘라주시면 편해요. 이렇게 흙 속에 깊이 집어넣어서 최대한 안쪽을 잘라줍니다. 이렇게 모체의 뿌리와 탯줄처럼 연결이 되어 있어요. 이 아이도 안쪽 깊이 가위를 넣어서 잘라볼게요. 이렇게 깊이 넣어서 잘라주세요. 보통, 어, 자구를 분리시킬 때는 잎이 한 다섯 개 정도 나오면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작은 아이도 잘라주고, 이 아이는 좀 큰 편인데 제가 늦게 자른 편이에요. 벌써 잘라줬어야 했는데 오랫동안 모체에 영양분을 뺏어 먹고 있었네요. 이 아이는 지금 잎이 나오진 않았지만 줄기만으로도 번식이 될 것 같아서 잘라서 흙에 심어줄게요. 이렇게 귀엽고 깜찍한 필레아페페 아가들이 일곱 개나 늘어났어요. 완전 대식구 됐는데요. <laughs> 작은 화분에 일반 분갈이용 흙을 넣으시고요. 이렇게 나무젓가락을 이용해서 구멍을 내주시고 필레아페페 자구들을 쏙쏙 집어 넣어주세요. 이렇게 뿌리가 없는 자구들도 필레아페페 같은 경우에는 성공률이 아주 높았어요. 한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은 다 성공을 하는 것 같고요. 뿌리 나오는 기간은 뽑아보지는 않았는데 이 주에서 삼 주 정도면 뿌리가 나오는 것 같아요. 자, 모두 삽목해 주었습니다. 이제 물을 주시는데요. 물은 목을 축일 정도만 아주 조금씩만 주세요. 그리고 통풍이 잘 되는 반그늘에서 이 주 정도 놓아주시고요. 겉에 흙이 마르면 물을 주시면 되시고요. 그 이후부터는 햇볕이 좋은 곳에서 키워주시면 되세요. 필레아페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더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